찬송가 269장, 찬송가 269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선한 목자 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한 주간도 놀라운 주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기쁨 속에서도 슬픔 속에서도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들 항상 기억하며 감사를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할 것들을 신속히 내려놓게 도와주시사 결단하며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오늘 지금 여기에서 가장 생생하게 살아있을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진심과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사 그 사랑으로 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여 참사랑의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생명축제를 은혜 가운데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신 298명의 방문자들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믿음을 가지고 이름을 적었던 수많은 사람들의 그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사 주님의 나라에 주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속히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전도한 귀한 성도님들도 끝까지 전도하여 아버지 하나님 그 이름이 하나님 나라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필요를 알게 도와주시고 그들의 아픔을 알게 도와주시며 그들의 마음의 깊은 간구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서재에서부터 강단에까지 말씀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하여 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가 은혜를 누리며 사랑을 누리며 기쁨과 감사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을 주님이 맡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역시도 주어진 책임을 끝까지 경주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높여줄 수 있는 오늘의 한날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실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마지막 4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처녀에 대하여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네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 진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결혼과 독신에 대해 또 이혼과 재혼에 대해 성경적인 가르침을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우리가 아는 대로 결혼 제도는 하나님이 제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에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것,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명령을 주시게 되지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왜 바울에게 이 결혼에 대하여, 이혼에 대하여 질문을 했는가? 그 당시 교회 안에 최초의 이단이 발생을 합니다. 영지주의였습니다. 내용이 뭐냐 하면 육은 더럽고 악하다는 거예요. 반면에 영은 선하다고. 그래서 육체적인 일들을 금하는 거예요. 결혼을 금하고 금식을 장려하고, 아주 영적인 것 같이 그렇게 들어갑니다. 그 사상은 플라톤의 이원론의 영향이었어요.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그 사회에 만연한 그런 사상 속에서 교회 안에 영지주의 이단이 일어나서 독신을 장려하고 결혼을 금하고 육신적인 이런 모든 일들을 금하는 일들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일에 대하여 질문을 했던 겁니다. 그 질문에 대해 바울이 이제 편지로 이렇게 대답을 써서 보내는데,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듯이 결혼제도는 하나님이 정하신 것. 그래서 그 가정을 거룩한 가정, 하나님의 가정으로 지켜 살아감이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독신에 대하여 성경은 무엇을 가르치는가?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에 의하면 독신도 은사라는 거예요. 혼자 살 수 있는 자는 그렇게 살아서 주의 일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것이지, 누구나 다 그렇게 육적인 일을 금하고 독신의 삶을 장려하는 영지주의의 잘못된 이단은 그것은 바른 가르침이 아니라는 것을 일깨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항상 기억하고 염두에 두어야 하는 것은 이런 고린도 교회의 상황, 우리는 오늘의 상황하고 이 말씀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 그것을 함께 생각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날로 오면 오늘은 우리 젊은 세대 사이에 결혼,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질 않잖아요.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결혼을 포기하고 현실적인 문제들로, 그리고 지금 우리 사회의 문제 중에 하나가 결혼이 자꾸 늦어지잖아요. 저만 해도 27살 때 결혼을 했는데 그게 빠른 게 아니었어요. 그 시절에는 24, 뭐 5세 결혼도 하고 그랬죠. 근데 지금 평균적으로 이게 뭐 34, 33 이렇게 그냥 남성 여성의 결혼 연령대가 자꾸 늦어지고 있어요. 그리고는 또 어떤 문제들이 있습니까? 결혼은 했는데 서로 합의하에 자식 낳지 말고 우리끼리 인생 즐기며 살자. 예? 이게 자식 낳지 않는 젊은 세대들의 유행처럼 번져가는 그래서 그것을 무슨 뭐 딩크족 뭐 그런 표현을 쓰는 것 같아요. 둘만 재밌게 인생 살자. 자식 키우며 고생하지 말고 속 썩지 말고. 예. 그러니까 다 육신의 생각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들은 전혀 안중에 없는 거지요. 자기들이 원하는 삶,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히는 거지요. 거기에다가 이제 온 세상에 드러난 동성애의 문제, 예. 이 부분들이 지금 우리 사회도 지금 덮고 있잖아요. 예? 우리 울산에서는 동성애자 퍼레이드가 없었나요? 대구나 서울에서는 매년 지금 벌어지고 있잖아요. 뭐 얼마 지나지 않아 울산도 퍼레이드를 할까요? 어떤지 뭐 상황은 모르겠지만, 예, 지금 이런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데 성적인 문제는 오늘이라고 더 뭐 발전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 시대 소돔과 고모라에도 벌써 동성애가 있었고요. 예. 쉬쉬하고 감춘 것뿐이지요. 예. 조금은 이런 특별한 경우의 얘기지만 옛날 기록들을 보면 수도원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자 수도원. 그런데 전쟁이 나가지고 수도원이 불에 타고 해서 다시 전쟁이 끝난 후 짓기 위해 수도원 터를 팠더니 이 수도원 바닥 마루장 아래 거기서 유아의 해골이 나오는, 예. 그리고 러시아 같은 경우는 남자 수도원에서 여자 수도원 지하로 굴이 뚫려 있던 것들이 발견이 되기도 하고요. 인간의 어떤 그러한 욕구들의 문제들이, 예, 그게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강물이 이렇게 강둑으로 흘러가면 그 강물이 모든 생명들을 살리는 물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 풍요로운 강물이 어느 해 물이 불어나서 강둑을 넘어가면 그 물이 재앙을 일으키잖아요. 홍수가 나고 이럴 때, 예. 성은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고 축복이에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뚝 안으로 흘러가면 그게 진정한 축복이 되고 하나님의 선물이 되지만 그걸 넘어서 버리면 재앙이 되고 마는 거지요.
인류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어긴 그런 재앙의 역사들 우리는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신앙인들이라고 예외가 아니지요. 삼손도 다윗도 솔로몬도. 예. 그래서 오늘 이 7장이나 계속 말씀이 나오는 핵심은 그리스도인의 거룩이에요. 이 결혼, 이혼, 독신, 재혼 다 그 핵심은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할 것은 거룩한 삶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겠는가? 결혼에 대해서도, 예, 이혼에 대해서도 오직 그 중심은 거룩한 삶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임을 계속 가르쳐주고 있는 거지요. 이 당시 옛날에는 여성들이 대부분 남편에게 이혼을 당하는, 예. 근데 그렇게 될 때 그 이혼이 죄짓게 되는 게 아니다. 여성 성도들, 그렇게 죄책감 갖지 마라. 그렇게 이혼을 당할 때 그래서 더욱 하나님을 경건히 섬겨가면 된다. 그러한 가르침들, 예. 여러 가지 일들, 상황들이 나오게 될 때 그리스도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 거룩이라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이것을 기도하고 새기고 생각하라고. 그래서 이 말씀을 지금 사도 바울이 실제적인 상황 속에서 주어지는 말씀의 가르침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명확히 들려주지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고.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내 안에 거룩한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거룩한 생각을 품고 거룩한 말을 하고 거룩한 행실 속에서 모든 삶을 거룩을 향해 나아가고 또 나아가는 우리 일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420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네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범사에 감사합니다. 감사예물, 감사예물 1000번째, 1000번째 예물 봉헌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벽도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삶에 대해 결혼을 통해, 독신을 통해 이혼과 재혼의 현실적인 문제 앞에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하는지 가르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읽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 안에 흘러 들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마음, 생각, 말, 행실에 거룩함이 역사하는 그리스도인 되도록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 전부가 거룩함으로 열납되기를 소원하며 우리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거룩함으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단장된 그리스도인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육신의 생각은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 거룩한 영에 이끄시는 말씀의 생각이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로 더욱 거룩함으로 이끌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기도의 단을 쌓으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큰 은혜 축복을 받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오늘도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믿음의 후대들을 위해, 구원의 역사, 구원의 열매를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와 학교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